안녕하세요. 대중미디어 문화 플러스 음악연구소 감각의 음악연구소 대표 강사 다나입니다. 제가 처음에 연주한 곡은 어디서 한 번쯤은 들어본 곡일 것 같은데요. 누구의 곡인지 지금부터 쇼미더 클래식 시작하겠습니다. 아름다운 멜로디로 사랑받고 있는 이 곡은 프랑스 작곡가 에릭 사티가 22살에 작곡한 대표작 짐노페디 1번입니다. 이 곡은 아름답고 편안하게 들리지만 길을 잃고 방황하듯 그 자리를 맴도는 사티의 고독한 모습이 느껴지기도 하는 것 같은데요. 왜 이렇게 아름다운데 고독함이 느껴질까요? 궁금하시다면 끝까지 들어주시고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에릭 사티는 프랑스 작곡가이자 피아니스트 겸 지휘자로 활동했습니다. 에릭 사티는 프랑스 바스노르망디주의 작은 항구 도시 옹플뢰르에서 태어났는데요. 노르망디는 세계 2차 대전 때 노르망디 상륙작전으로 유명한 지역이죠. 지금 사진은 옹플뢰르에서 볼 수 있는 특유의 오래된 목조 가옥인데요. 에릭 사티가 이곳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프랑스 화가 모네를 비롯해서 많은 화가들이 찾아 그림을 그릴 정도로 아름다운 곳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항구 도시 옹플뢰르에서 태어난 사티는 염세주의자, 우울증 환자로 알려져 있는데요. 어릴 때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조부모 밑에서 외롭게 지내다가 재혼을 한 아버지를 따라 파리로 가지만 새어머니와의 관계도 썩 좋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어린 시절의 외로움과 상처가 너무 컸던 걸까요? 성인이 되어서 사티는 사회에 적응하지 못하면서 점점 폐쇄적인 사람이 됩니다.
결국 사티는 삶은 내게는 너무나 견딜 수 없는 것이다. 난 내 영지 속에 은둔해 살기로 결심했다 라고 말하고 외롭게 고립되어 쓸쓸하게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데요. 에릭사티의 일기 한 부분인데요. 나는 이 낮고 낮은 땅에 왜 왔을까? 즐기기 위해서? 형벌로? 무언가 알 수 없는 임무를 띠고? 휴식 삼아? 아니면 그냥 우연히? 나는 갓난 아이 때부터 내가 작곡한 음들을 흥얼거리고 노래 불렀지. 그래, 내 모든 불행은 거기서 시작된 거야. 일기 속의 사티는 사는 동안 자신이 왜 살아야 하는지를 계속 고민하고 우울해하면서 힘들어하는 것 같죠. 누구나 살아가면서 내가 왜 태어났는지 고민하게 되고 길을 잃고 방황하기도 합니다. 그 해답을 찾는 건 쉽지 않고 정답이 정해져 있지도 않죠. 지금 들으시는 부분은 짐노페디 1번의 중간 부분인데요. 에릭사티는 외롭게 홀로 죽어갔지만 자신의 상처와 우울한 마음을 담아낸 아름다운 음악은 우리에게 큰 위로가 되고 있습니다. 문득 상처와 우울이 꼭 부정적인 면만 있는 걸까? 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누구나 감추고 싶고 벗어나고 싶은 상처를 가지고 살아갈 거라 생각합니다. 이 상처들을 벗어나려고 애쓰기보다 천천히 상처가 아물 때까지 버티다 보면 어느 날 나와 같은 상처와 아픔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위로할 수 있는 순간이 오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지금까지 대중미디어 문화 플러스 음악연구소 감각의 대표 강사 다나였습니다. 행복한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